네, 여러분은 언제 자동차를 타실 일이 있으신가요? 대부분 여기 있는 계신 우리 학생분들은 이제 운전면허가 없기 때문에 자동차를 운전할 일은 없고 가끔 자동차를 얻어 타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제가 앞에 자동차를 가지고 나왔는데, 자, 제가 고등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다니던 학교, 제 고등학교는 제가 살고 있는 집과는 거리가 조금 떨어진 곳에 있었어요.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을 탔어야 했을까요? 차를 탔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학교를 왔다 갔다 하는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보통 대중버스, 이제 교통버스, 대중교통을 사용해서 학교를 등교하고 또 하교하고 했습니다. 그런데 가끔 학교에서 늦게까지 남아있는 일들이 있어요. 요즘도 야간 자율학습 혹시 하시나요? 야자를 하게 되면, 전도사님 시절에 야자가 있었는데 학교 끝나고 학원이 아니라 학교 독서실에 들어가서 이제 남은 공부들을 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학교에서 3시, 4시에 수업이 끝나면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조금 쉬었다가 학교에서 석식을 먹어요. 저녁이 나와요. 그럼 저녁을 먹고 6시부터 10시나 11시, 더 많이 하는 친구들은 12시까지 학교에 남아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저 항상 그때까지 하진 않았는데 가끔 공부가 잘 되는 날이 있잖아요. 전혀 공감 못하는 표정으로. 가끔 공부가 정말 막 집중이 잘 되는 날이 있잖아요. 시험 전날이라든지. 자, 그런 날 제가 공부를 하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공부를 하다 딱 12시 종이 딱 치고 나오면 문제가 생깁니다. 무슨 문제가 생겼을까요? 맞아요. 버스가 끊기는 겁니다. 시간이 너무 늦어서 집으로 돌아가는 대중교통이 끊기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집을 가기 위해서는 큰 다리를 하나 건너야 했고요. 어두운 우리 터널을 지나서 갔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를 타지 않고는 집에 돌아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이었어요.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차가 끊기고 집에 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저를 집으로 데려다 주는 존재가 있었습니다. 그 존재가 무엇이었냐면요, 바로 저희 아버지의 차였습니다. 아버지의 차가 어둠을 뚫고 터널을 지나고 다리를 건너서 제가 서 있는 학교 앞까지 오실 때가 가끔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둠을 헤치고 달려오는 멀리서 오는 저희 아버지의 차를 보면서 아, 이제 집에 갈 수 있겠구나, 돌아갈 수 있겠구나 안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성경의 이야기 속에도 저와 마찬가지로 집을 떠나 멀리 외딴 곳에 있었던 한 사람을 찾아온 한 남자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호세아에 등장하는 그 남자 주인공, 그의 이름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책의 이름과 같습니다. 호세아. 그렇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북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북쪽에 있었던 북이스라엘 왕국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선지자 호세아입니다. 여러분, 이 호세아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요. 부름을 받아서 너는 북이스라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나의 말씀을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하던 이 호세아에게 하나님께서 하루는 특별한 임무, 특별한 미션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불러서 오늘 말씀 1, 2절 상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 말씀으로 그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 빨간색 글자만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호세아를 불러서 갑자기 그에게 대뜸 이러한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 명령의 내용은 바로 방금 읽은 말씀처럼 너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음란한 여자, 부정한 여자를 찾아서 그녀를 너의 아내로 맞이하라. 그리고 너는 그 여자로부터 자식들, 그런데 그 어미를 닮은 음란하고 부정한 자식들을 맞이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리고 당시 호세아에게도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갑자기 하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의 종을 불러서 너 가서 밖에서 돈을 받고 몸을 파는 여자랑 결혼해. 그리고 그 여자랑 가정을 이뤄서 그 여자를 닮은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서 키워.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에게 이러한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리셨을 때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가 집을 나서서 어디로 향하냐면 9절, 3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읽을게요. 이에 그가 가서 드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여러분, 호세아가 밖에 나가서 찾습니다. 가장 음란하고 가장 부정한 여자, 가장 더러운 여자가 어디 있는가 찾아보았더니 소문에 듣기로 드블라임이라는 사람의 딸 고멜이라는 여자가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는 그녀에게 찾아가 내가 앞으로 그 더러운 당신을 내 아내로 맞이하여서 나와 함께 자식을 낳고 살길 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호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러운 여자, 음란한 여자, 부정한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 보면 그 여자로부터 아이도 낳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정하고 더럽고 음란한 여자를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로 맞이하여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니 이제 아름다운 결혼 생활이 이어졌으면 좋겠건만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라는 말이 있죠. 아주 어렸을 때 버릇이 나이가 들어도 잘 고쳐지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말인데 이 고멜이 딱 그랬어요. 3살 버릇 80까지 간 사람이 바로 고멜입니다. 이 고멜은 이 남자를 호세아를 만나기 전까지 마음대로 자기의 몸을 굴리며 살았던 여자예요. 더러운 여자였어요. 그런데 이 여자가 한 남자랑 이렇게 결혼해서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못 살았어요. 이 여자는 몸에 남아있던 그 악한 죄들, 부정한 죄들, 음란한 죄들이 몸속에서 꿈틀꿈틀 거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남자를 자기의 남편으로 맞아들였지만 자꾸 눈을 돌리기 시작한 겁니다. 요즘 우리말로, 요즘 여러분들 표현으로 바람 피기 시작한 겁니다. 이 여자가 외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고멜은 분명히 호세아라는 따뜻한 남편이 있었습니다. 잘 해주는 남편이었어요. 남편도 있고 사랑하는 자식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을 떠났고 자식들을 떠나 집을 완전히 떠나버리게 됩니다. 남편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고멜은 밖으로 나가 전 남친을 만나러 다닙니다. 전에 자신과 몸을 섞었던 사람들과 부정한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호세아가 알게 되었을 때 호세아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가 있는데 어느 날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보이지 않아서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찾으러 다녔더니 저기 골목 뒤에서 내 베스트 프렌드와 뽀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억장이 어떻게 됩니까? 억장이 무너졌을 겁니다. 자식과 남편을 두고 떠난 고멜, 그 고멜을 생각할 때마다 호세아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을 것입니다. 매일 밤 이루 말할 수 없는 깊은 배신감과 절망감에 휩싸여 보냈을 것입니다. 시간이 늦어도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 아내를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나에게 이러한 고통을 겪게 하시는가 하나님을 원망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처럼 잔인한 일을, 왜 이처럼 결과가 뻔한 결혼을 호세아에게 명령하셨던 것일까요? 2절 하반절 말씀에 하나님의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 파란색 글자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하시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와 같이 결과가 불보듯 뻔한 결혼을 명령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방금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나라, 바로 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떠나, 바로 나를 떠나 크게 뭐 해야 돼요? 음란합니다. 음란하다 말씀하시기 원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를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떠나서 바람피고 있다. 나를 떠나서 외도하고 있다. 나와 멀어져 다른 신을 섬기고 있다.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이와 같은 심정이 어땠는지를 호세아에게 이야기해주고 계신 거예요. 다른 말이 아니라 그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깊이 공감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고멜과 똑같았어요.
하나님을 남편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을 두고 다른 남편을 찾으러 다닌 겁니다. 전 남친들을 찾으러 다닌 겁니다. 자기한테 기쁨을 줄 수 있는 다른 존재들을 찾으러 다닌 겁니다. 그 당시 북이스라엘 이 나라는 굉장히 경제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굉장히 부강한 상태였어요. 물질적으로 풍요로웠고요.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세상이었어요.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세상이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세상이 점점 점점 이 사람들에게 겪으면 겪을수록 사람들이 타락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에 좋은 게 많으니까 주일날 예배하러 오는 것보다 다른 거 하러 가기에 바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 드리기보다 세상에 하고 싶은 더 많은 다양한 일들을 하러 세상으로 흩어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러한 모습들은 음란한 고멜의 모습과 같았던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들이 기뻐하는 일을 위해 온종일 몰두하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처럼 밤낮 눈물을 흘리며 배신감과 절망감에 살고 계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내가 너와 같다. 지금 나의 심정이 바로 너와 같다. 네가 이제 내 심정을 이해하겠느냐? 이렇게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고멜과 같은 여인을 인해서 고통받는 이러한 아픔을 느끼게 하신 것처럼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도 고멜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 호세아에게 있어서 고멜과 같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북이스라엘 백성들 같이 우리도 우리의 신랑 되신, 우리의 남편 되신 하나님을 떠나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곳에는 이미 내가 하나님을 떠난 지 오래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뒷전으로 한 채 내 기쁨과 나의 행복만을 위해 살아가기에 바쁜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다른 우상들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멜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이곳에 우리들도 하나님을 떠나 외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갈 필요도 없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냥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주일날 적당히 예배드리고 주중에 적당히 말씀 읽고 내 맘대로 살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가운데에도, 지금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온 우리 가운데에도 우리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우리 이어지는 호세아의 모습, 우리 3장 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 텐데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파란색 글자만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눈물겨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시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야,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앞에서 다른 신과 좋은 시간을 보낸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로 바꿀게요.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있어요. 내 남자친구가 내 베스트 프렌드와 손잡고 에버랜드에 놀러가는 걸 보게 된다 할지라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나를 떠나 다른 사람과 다른 존재들과 다른 우상과 교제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냐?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 이렇게 배신당한 하나님의 마음을 호세아에게 다 이야기를 해주시며 동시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러한 고통이 있고 내가 이러한 배신감과 절망감을 바로 너희한테 느껴. 그런데 있잖아, 호세아, 내가 너한테 말할게. 나는 그들을 사랑해. 그들이 나를 떠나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신을 예배하고 다른 신과 좋은 시간을 보낸다 할지라도, 나를 떠났다 할지라도 내가 너희를 사랑해. 그러니까 내 마음을 기억하고 너도 가서 너를 떠난 너의 아내 고멜을 다시 데려와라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계심을 네가 너의 아내 고멜을 데려오는 것을 통해서 모두에게 보여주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떠난 여인을 데려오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이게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여러분, 나를 떠난 사람이에요. 나를 떠나고 다른 사람과 사랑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데려오기 위해서 치러야 될 희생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치러야 할 대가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당시 고멜이 다른 남자와 두 집 살림을 하며 살고 있을 때 이 호세아가 이 고멜을 데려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었으니 바로 여기 나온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가서 말해야 되는 거예요. 저기 당신 옆에 끼고 있는 그 여자가 사실 내 아내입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 아래로 들어갔으니까 제가 당신에게 그 여자를 데려오는 값으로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값을 치르고 대가를 치르고 내 아내를 데려오기 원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게 골치 아픈 이야기입니까? 내 아내를 내가 데려오는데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아내를 데려왔는데 미안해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남자에게. 여러분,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또 돈이 아까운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데려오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얼마나 값을 치르든, 네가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든 너 가서 그 여자를 데려와. 그게 바로 너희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내 마음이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겁니다. 여러분, 어떠한 희생을 더해서라도, 어떠한 수고로움을 감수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호세아가 고멜을 그의 아내로 다시 데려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와 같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자신을 멀리 떠났다 할지라도, 자신에게 돌아올 생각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그 여자를 위해서 모든 수고를 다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호세아는 가서 모든 값을 치르고 자기 아내를 다시 데려옵니다. 자신의 아내를 데려와서 그 아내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품고 가정을 이어갑니다. 사랑하는 이곳에 계신 중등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 하나님께 돌아올 마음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마음 가운데 대못을 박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끝까지 데려오기 위하여 모든 수고를 다하고 계십니다. 혹시 내가 전부 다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생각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혹시 내가 하나님을 떠난 지 너무나 오래되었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혹시 내가 하나님과 이제까지 단 한 번도 함께 있어 본 적조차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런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내가 그런 너를 데려오겠다 약속하여 주십니다. 고멜을 찾아가 그녀를 데려왔던 호세아를 통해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이곳에 있는 너희들을 내 곁으로 데려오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자주 떠나 살아갔던 너희를, 나를 떠나 있은 지 너무나 오래되어 버린 너희를, 나를 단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너를 내가 나의 곁으로 데려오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그 값을 치르고 그녀를 데려왔듯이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통하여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을 하나님 곁으로 데려와 주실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피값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여러분들을 하나님 곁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모든 방법을 사용해 주신 겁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 있든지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다시 데려와 교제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짧은 이야기 드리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 겨울에 겪었던 일입니다. 하루는 제가 집 근처에서 버스를 타고 이제 교회까지 오는 길이었어요. 버스에서 내려서 이제 교회를 들어가려고 이제 교회 현관문을 딱 열고 들어가는 찰나에 이제 불현듯 머리를 스치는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 무엇이었냐면요. 아! 내 장갑. 그랬어요. 그때 겨울이었는데 제가 버스에 장갑을 끼고 탔다가 장갑을 벗어놓고 이제 장갑을 버스 그 옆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있다가 급하게 내렸던 겁니다. 제가 교회 들어오는 입구 쪽에서 이렇게 버스 정류장을 돌아봤는데 이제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창가에서는 저를 애처롭게 바라보고 있는 장갑이 있었어요. 장갑을 태운 버스는 눈앞에서 이렇게 떠나갔던 겁니다. 그렇게 제 손을 떠난 장갑은 멀리 멀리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에이, 그냥 뭐 장갑인데, 에이, 그냥 새 거 사지 뭐. 포기하고 이제 교회로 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갑을 제가 특별히 선물 받은 장갑이었기 때문에 그게 좀 소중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버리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핸드폰을 켜서 그 버스의 종점 차고지가 어딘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버스 종점 차고지를 들어가는 다른 버스를 찾아 탔습니다. 나름 몹시 추웠고 해는 져서 온통, 온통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저는 버스 차고지에 있는 그 사무실까지 다른 버스를 타고 도착해 그곳에서 제 손을 떠난 저와 멀어진 장갑과 눈물겨운 재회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 이야기의 주인공을 제가 여기 모셔왔어요. 자, 그 장갑 바로 이 장갑입니다. 뭐 특별할 거 없어 보이는 장갑이지만 저는 이 장갑을 찾기 위해서 버스 종점까지 그 추운 날 요 친구를 데리러 갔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추운 날씨에 꽁꽁 언 손에 이 장갑을 끼고 돌아오는데 마냥 기분이 속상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물론 힘든 길이었고 종점까지 먼 여정이었지만 다시 이 소중한 장갑을 데려올 수 있음에 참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장갑 한 짝을 데려오기 위해서 종점을 갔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멀리 떠난, 하나님과 멀리 떨어진 우리를 찾으러 어디까지 와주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멀리 떠난 우리를 위해서 그 어디라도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과 멀리 떠나 있다 할지라도, 얼마나 하나님과 오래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기억하고 찾아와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어디라도, 그 어디까지라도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데려와 하나님 품에 다시 안기게 하는 분이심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주일 저희에게 호세아를 통해서, 또 돌아온 고멜을 통해서, 돌아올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데려와 품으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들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주신 호세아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멀리 떠난 백성들을 데리러 와주시는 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나의 원대로 살아가기를 기뻐했던 저희의 연약한 모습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곁에 머물며 주님 안에서 참 기쁨과 만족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하나님과 너무나도 멀리 떠난 그리고 아직 한 번도 하나님을 만나본 적 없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그들을 당신 곁에 품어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우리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